성도님들, 레위기 27장 드디어 이제 레위기가 끝이 납니다. 레위기가 끝이 나면 다음 주부터 이제 저희가 못 보고 지나왔던 이제 신명기, 내일부터 이제 신명기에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레위기 27장은 굉장히 중요하겠죠. 마지막 장이니까. 레위기 27장은 이 마지막에서 뭘 이야기하냐? 서원에 관한 규례를 이야기합니다. 성도님들, 서원이 뭡니까? 하나님께 약속하는 거죠. 누가? 사람이 하나님께 약속하는 걸 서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레위기 쭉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그냥 사람이 따라야만 했는데, 이번에는 그냥 스스로 자원해서 제가 하고자 합니다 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 이런 걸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 이제 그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신 수많은 말씀들, 그 많은 이야기들에 이제 어떻게 반응해야 되느냐, 이게 맨 마지막에 나오는 거죠. 성도님들, 응답은 내가 받는 것도 응답이지만 내가 해드리는 것도 응답입니다. 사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참 귀중하게 생각하시는 것은 응답 받는 것보단 응답을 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제가 따르겠습니다. 아니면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어떻게 하겠습니다. 이런 응답하는 걸 하나님께서 훨씬 더 소중히 여기시는데, 인간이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최고의 응답, 사랑의 표현은 바로 서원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서원은 언제 할까요? 이 성경에 보면 서원을 언제 하느냐? 보통은 하나님 앞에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았을 때 서원을 하고요. 뿐만 아니라 위기의 때 서원을 합니다. 예를 들면 야곱이 에서의 축복권을 훔쳤다가 이렇게 죽을까봐 막 도망치다가 참 그 돌베개 베고 잔 베델의 들판에서 하나님 앞에 이런저런 약속들을 하죠. 세 가지 약속을 하죠. 그리고 또 요나가 도망치다 물고기 뱃속에서 서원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서원이 참 좋은 건데요. 뭐가 문제냐? 서원이 이 사람이 하는지라 자주 망각하기도 하고 혹은 반대로 너무 남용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보면 산상수훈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맹세하지 말라라는 말을 정확히 해석하시면, 예수님의 말씀을 정확히 해석하면 서원하지 말라 이 말이 아니라 제발 그릇된 서원 좀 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성도님들, 내가 잘못 서원한 거 혹은 서원한 거 취소할 수 없습니까? 예를 들면 우리 과거에 막 부흥에 뜨겁던 시절, 저도 그런 경험이지만 막 얼떨결에 막 서원하라 그래가지고 그렇게 서원한 적 있잖아요. 막 일어서라 그러면 막 일어서고 막, 저도 선교사 된 사람 손들고 막 목사 될 사람 일어나면 일어나고 막, 예, 그래서 물론 그렇게 했지만, <laughs> 예. 그 뭐 따라서 기도하라 그러면 따라서 기도하고 막 그렇게 하면서 서원하는 경우들, 얼떨결에 서원하는 경우들 많았습니다. 아마 엄청 많았을걸요. 우리 성도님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많이 경험들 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신중하지 못하게 한 서원, 그냥 가볍게 해버린 서원, 이 남용하는 서원들, 잘못된 서원들, 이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론 뭐 기본적인 문제는 제가 볼 때는 그런 걸 해야만 뭔가 잘한 것처럼 느끼는 이 목회자들이 문제이긴 한데, 네. 문제는 그렇게 한 서원일지라도 서원은 누구에게 한 겁니까? 목사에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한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또 이런 거에 대한 반작용으로 난 서원은 절대 안 해, 이런 분도 계시거든요. 그것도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한 것들을 그 감사로 갚아가는 것, 이것도 참 당연한 이치인데 그냥 서원이라면 겁을 내고 무조건 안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오늘 본문에, 오늘 읽지 않았지만 이 앞부분에 보시면 서원은 경우에 따라 취소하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오히려 취소하려면 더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 난 뒤에야 가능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기본적인 건 서원은 가벼이 하지 말고 하면 그대로 하는 것이 제일 좋다라는 겁니다. 자, 서원은 어떻다고요? 가벼이 하지 말고 한다면 그대로 하는 것이 제일 좋다. 성도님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서원의 다양한 유형들이 나오는데요. 뭐 사람에 관해, 가축에 관해, 집과 밭을 헌납하는 것으로 등등등 그 이야기들이 이제 오늘 앞부분에 우리가 읽지 않았던 레위기 27장 마지막 앞부분에 쭉 나옵니다. 근데 성도님들, 참 특이하게 레위기 마지막에는요, 서원의 제물이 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에 관한 서원, 가축에 관한 서원, 뭐 집과 밭을 헌납하는 서원, 이런 것들 쭉 나오다가 갑자기 절대 서원의 제물이 될 수 없는 것, 이게 레위기 마지막에 나온다는 겁니다. 이제 이게 핵심입니다. 가장 먼저는 26절, 27절 말씀에 나오는 초태생에 관한 겁니다. 가축에 처음 난 것을 초태생이라고 하죠. 첫 번째 났다 그래서 초태생이라고 하죠. 이건 왜 서원의 제물이 될 수 없느냐? 하나님께서 유월절 이후에 초태생은 전부 다 누구 거라고 이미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 거.
그러니까 첫 번째 난 장자나 가축을 다 죽였던 그날 하나님 것이 되었다. 그 유월절 바로 그날 하나님 것이 되었다고 해서 이 초태생은 원래 하나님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 것이니까 이걸 서원의 제물로 드리면 된다, 안 된다? 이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건 당연히 원래 하나님 거다라는 겁니다. 자, 이 개념이 중요한데요. 그리고 28절 29절 말씀에도 보면 제가 28절 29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치겠다 라고 하는 것, 즉 100% 바치겠다라고 하는 것, 이건 속이지 말라라는 겁니다. 온전히 바쳐진 것, 100% 바쳐진 걸 히브리어로 헤렘이라고 하는데요. 헤렘이 무슨 말이냐? 이중적으로 행동하는 것, 속이는 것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자, 제가 하나님 앞에 요만큼 이게 다 바치겠습니다 해놓고 계산을 하는 겁니다. 아, 여기까지가 온전히입니다. 이런 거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냥 바치겠다 했으면 그거 다 바치라. 그거 속이다간 죽는다라는 거죠. 이게 성경에서 언제 이루어집니까? 사도행전에 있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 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자기 소유의 것을 팔아서 솔직히 큰 헌금을 하잖아요. 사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지금의 한국교회 성도님이었더라면 굉장히 큰 칭찬을 받았을 겁니다. 그렇잖아요. 자기 집이든 땅이든 팔아서 큰 금액을 헌금했다? 아, 막 사람들이 막, 와, 대단하네, 뭐 이런 이야기를 했겠죠. 우리 교회는 아니겠지만 다른 보통 같으면 막 그렇게 했겠죠. 그러니 얼마나 잘했다고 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규례에서는 뭡니까? 속이지 마라. 다 바친다고 했으면 다 바치고, 그게 아니면 그냥 내가 여기까지만 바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지. 헤렘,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원 약속하는 거죠. 다 바치겠습니다 라고 해서 하나님 속이는 거, 이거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맹점이 뭡니까? 중점이 뭡니까? 하나님 속이지 말라라는 겁니다. 어차피 하나님 건데, 아, 내가 뭐 초태생 같은 경우도 그렇죠. 이걸, 아, 내가 하나님의 서원의 제물로 드리겠습니다. 원래 하나님께 바쳐야 되는 건데 여기다 뭐 덧붙이지, 그렇게 하지 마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뭘 제일 싫어하시느냐? 속이는 거, 하나님 속이는 거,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 이걸 너무너무 싫어하신다라는 겁니다.
결국 아나니아와 삽비라 어떻게 됩니까? 이 규례대로 반드시 죽일지니라는 규례대로 그대로 죽게 됩니다. 즉 절대 하나님을 속이지 마라. 그게 거룩이다. 이게 레위기 맨 마지막에 나오는 이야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서원은 가벼이 하지 말고 무르는 규례에 따르지 않는 한 약속한 그대로 무조건 갚아야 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서원의 맨 마지막에 뭐가 나오느냐, 이 레위기 맨 끝에 11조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제가 헌금에 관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어떤 개념으로 말씀드린지 이해하시겠죠? 11조도 초태생과 똑같습니다. 자, 우리가 받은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이니까 제가 이 기도할 때마다 하는 말이죠. 10의 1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많은 걸 우리에게 오히려 허락해 주시고 일부만 받아가시는 거죠. 자, 성도님들 흔히 11조에 대해서 강제 규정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꼭 또 11조를 해야 된다라는 목사님도 계시고 이건 강제 규정이 아니니까 안 해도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네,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11조를 하지 않았을 때 받는 처벌 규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씀이냐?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11조 안 했다고 하나님 벌 주시는 거 아니다라는 겁니다. 11조에 관한 축복 규정은 있어도 11조에 관한 처벌 규정은 없으니까 11조 안 한다고 큰 문제 될 건 없습니다. 그리고 11조는 약속한 서원의 제물은 아닙니다. 그러면 안 해도 되는 겁니까? 그건 아닙니다. 이 11조가 서원의 규례 뒤에 이 정신, 그러니까 하나님을 속이지 말라라는 것 뒤에 맨 마지막에 나오는 것, 이건 이유가 있죠. 이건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서원의 예물이 아니라 반드시 초태생처럼 당연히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11조가 뭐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가 아니라 기본적인 것이다. 이걸 가지고 하나님을 속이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선택은 우리 성도님들 몫이고요. 그래서 11조가 기본적으로 절대 초태생처럼 서원의 예물로 쓰일 수 없다라는 것 역시 앞에서 본 내용과 마찬가지입니다. 11조는 11조대로 온전히, 서원의 제물은 서원의 제물대로 온전히. 이게 무슨 말이냐? 절대 하나님 속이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걸 뭐 11조 드리면서 서원의 예물처럼 막 이렇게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기본적인 의미가 뭐다? 절대 하나님을 속이지 마라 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레위기를 마치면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죠. 사실 레위기는 구약의 성도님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부담이었을 겁니다. 왜? 이건 율법이잖아요. 법이잖아요. 굉장히 부담이었을 겁니다. 지금 우리야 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십일조 규정 이야기 할지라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냥 십일조 원래 하나님 앞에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뭐 굳이 안 한다고 뭐 처벌 규정은 없습니다. 십일조는 뭐 축복 규정만 있습니다. 뭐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지만 구약의 성도님들에게는 이게 이렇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겁니다. 법이니까. 안 하면 죽는 거니까. 굉장히 무거운 짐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순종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땠겠습니까? 굉장히 무거운 마음으로 순종을 했어야만 했을 겁니다. 제가 그 축복장, 최고의 축복장이라고 하는 신명기 28장도 보면, 우리가 이제 내일부터 신명기 볼 텐데, 축복이 너무나 큰 축복이 기록되어 있지만 축복은 요만큼 기록되어 있고요. 그 3배가량의 양이 뭐냐? 그걸 지키지 않아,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았을 때 받는 저주가 그 뒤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켰을 때 받는 축복이 요만큼 써 있다면 그 3배에 관한 저주가 뒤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 구약의 성도님들은 어떻겠습니까? 와, 이거 율법 이거 안 지켰다간 진짜 큰일 나겠구나 하면서 무거운 부담을 가지고 이 말씀들을 지켰어야만 했을 겁니다. 그런데 신약시대 성도님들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의 적용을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결국 레위기를 읽으면서 마음속에 생기는 부담이 있죠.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 하나님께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이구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가장 소중한 걸 받은 사람이구나. 이게 깨달아져야 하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외아들을 죽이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입었다라는 겁니다. 이 레위기를 보면서 하고 나 이렇게 하면 정말 죽을 것 같은데 이 많은 제사를 어떻게 지키냐? 이걸 단번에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 주셨다는 걸 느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레위기를 읽으면서 우리가 오히려 감사해야 하는 것이요. 성도님들, 우리에게 더 이상 이 율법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이 레위기 맨 끝에 나오는 이 서원의 규례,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을 배워야 하고, 그리고 서원할 때 하나님을 속이지 말아야 하는 것, 이걸 배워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감사함 때문입니다. 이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이 기본적인 자세 때문입니다. 이건 구약시대 성도님들이 받은 적이 없는 겁니다. 성도님들, 아마 우리 천국 가면 구약시대 다윗이나 뭐 이사야나 이런 사람들이 우리한테 물어볼 거예요. 도대체 성령과 함께 살았던 그 느낌은 어떤 겁니까? 물론 이 사람들도 다 그렇게 했지만 성령을 받는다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그건 도대체 어떤 겁니까? 하고 거꾸로 물어볼 겁니다. 아마. 진짜 신약시대 성도들은 우리는 완전히 다른 은혜 가운데 사는 거죠. 성도님들, 신약시대 성도들의 서원의 동기는 뭡니까? 감사함 때문입니다. 은혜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축복과 은혜 마음껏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늘 감사해서, 늘 그 은혜 때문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갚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감동하셔서 그 은혜와 축복 또 베풀어 주시고 더 베풀어 주시는 것, 그 선순환의 아름다운 인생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